네, 안녕하세요. 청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다산 네트워크에 대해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다산 네트워크는 우크라이나, 이 우크라이나 재건주로 지금 엮여있는 종목이죠. 계속 하락세에 위치해 있던 주가는 이 유월 십오일과 십육일에 상한가에 안착을 하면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어, 다산 네트워크는 예전에 이 파이브지로 엮이면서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으며 최고가인 만 오천오백오십 원까지 상승을 보였었습니다. 하지만 이 파이브지가 전체적으로 약세가 접어들면서 다산 네트워크 역시 큰 하락을 보였죠. 최고점을 찍고 삼천삼백칠십오 원까지 계속 하락세에 있던 주가는 이번 우크라이나 전력망, 통신망 등 인프라 재건 사업에 참여하기로 하면서 정말 굉장히 단기간에 큰 상승을 이어갔어요. 칠천사백오십 원까지 빠른 상승을 보이면서 두 배 이상의 상승을 이어갔는데요. 인프라 재건 사업이 처음으로 이슈가 된 상황이죠. 하지만 이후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조정이 나오면서 다산 네트워크의 주가 역시 이렇게 큰 폭의 조정이 좀 이어졌습니다. 오천 원 부근까지 무너지며 또 이렇게 하락을 좀 보이다가 사천 원까지 이탈한 후 현재는 삼천칠백 원, 삼천칠백 원 부근에 주가가 위치해 있어요. 유월 단기간에 급상승을 하기 전에 주가로 현재는 다시 돌아온 상황이죠. 우크라이나 재건은 반드시 진행돼야 되는 사업이지만 현재 이 시장에서는 이 단기적인, 단기적인 이슈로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주가는 현재 재건 산업의 가치가 전혀 반영되지 않은 상황이죠. 현재 코로나 십구 때 저점을 찍었을 구간보다 더 큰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현재 주가가 굉장한 저평가 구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주가의 하락 이후 현재 윗꼬리를 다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 상황은 세력들의 매집이 좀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비브이 지표를 보면 주가가 하락세에도 지표는 오히려 고점을, 그러니까 우상향을 보이고 있어요. 현 상황은 매도세가 현재 나오지 않고 주체 세력들은 매집을, 매집을 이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십일월 구일 거래량 대비 평소 열 배 이상의 거래량이 터졌어요. 저점 구간 매집이 좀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이번에 다산 네트워크스가 삼 분기 적자 전환이 되다 보니까 현재 주가가 조금 주춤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삼 분기, 삼 분기까지 누적 매출액은 육백사억 천백삼십팔만 원이에요. 전년 동기 대비 이 매출액은 육 점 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이번 재건 사업으로 충분히 영업이익도 다시 흑자 전환이 될 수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많은 분들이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다산 네트워크스 이 종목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다산 네트웍스는 인터넷 통신 장비 개발과 이 공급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 중인 기업인데요. 스타콜라보 문화유통북스 등을 종속 기업으로 보유 중에 있고요. 인터넷 통신 장비 사업과 네트워크 인프라 수출 사업, 자동차 전장용 통신 솔루션 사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트워크 사업의 국내 주 고객은 기업 공공시장과 지역 엠에스오, 그리고 이제 통신사업자, 저희가 다 아는 케이티, 뭐 에스케이, 엘지 유플러스, 이며 이 광케이블 판매의 경우에는 해외 건설 회사 등 네트워크 인프라 투자 회사입니다. 최근 분기 실적은 이 네트워크 부분이 아닌 이 기타 부분 매출액이 한 육십팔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할 만큼 큰 비중을 좀 차지하고 있어요. 기타 부분 매출액은 이 백삼십사억 원으로 네트워크 부분과 합쳐 일 분기 총 매출액은 이 백구십칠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대비 매출액은 약 구 퍼센트 정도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좀 적자 전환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근데 당기순이익이 무려 이 사만 사천 퍼센트나 증가하면서 이 천사백팔십칠억 원이 나왔어요. 이건 이 다산네트웍스는 이십이 년 십이월 기존 주요 종속 회사인 이 디제트에스라는 회사의 연결이 제외됨에 따라 위와 같은 영업이익 및 이 순이익을 기록했는데요. 전년 대비 매출액은 말씀드린 약 구 퍼센트 정도 증가하였으나 영업이익은 적자 전환을 한 거죠. 근데 당기순이익이 무려 이제 사만 사천 퍼센트나 증가하면서 이 천사백팔십칠억 원이 나온 건데, 이 당기순이익이 증가한 원인이 건물 매각 차익과 디제트에스 중단 사업, 손익 등을 좀 반영해서 흑자 전환했다고 공시를 통해 밝힌 만큼 당기순이익은 일시적으로, 그냥 일시적으로만 늘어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현재 이런 다산 네트워크가 갑자기 시장에서 부각을 받은 이유는 이 우크라이나 전력망, 통신망 등 인프라 재건 사업에 참여하기로 하면서 큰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건데요. 유럽 총괄인 이 나길주 대표가 지난 칠 일에 우크라이나 키이우에서 열린 이 국제에너지 클러스터 연례 총회에 참석해서 통신장비 회사인 다산 네트워크스를 소개했다고 밝혔어요. 국제에너지 클러스터는 이 독일, 우크라이나, 리투아니아 등 이 유럽 연합 국가의 에너지 부분 기업들이 참여하는 이 민간 단체인데요. 지난해 구월 우크라이나 에너지부와 합의를 하고 인프라 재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다산 네트워크스는 국제에너지 클러스터 정회원 멤버로서 국내 전력 선업체와 공동으로 우크라이나 남부의 미콜라이우주 유럽연합 규격 전력망 이 시범 사업에 참여를 하고 있어요. 또 이 방공 변전소 및 이 파이브지 광통신망 이 시험 사업에 참여도 협의 중에 있습니다. 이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은 이 키이우 수도권 외곽 지역, 이 하리키브 동부 지역, 그리고 남부 미콜라이오를 중심으로 삼 대 축으로 진행이 되는데, 다산 네트워크스는 우크라이나 국영 전력기관 이 우크레네르고와 이 전쟁 피해가 심한 동남부 국경 이 천 킬로미터 구간의 현대적 초고압 지중선 설비를 논의하고 있어요. 이 우크라이나 정부는 현재 러시아의 전쟁으로 발생한 재건 사업 규모를 향후 한 십 년간 구천억 달러로, 한화로는 약 천이백조 정도 되는데요. 이 정도까지 달할 것이라고 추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재건 사업에 참여하는 기업에게는 굉장히 큰 기회고 호재로 작용을 하는 거죠. 수급을 보면 최근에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좀 소폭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에요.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현재 이 점 일일 퍼센트로 아직까지 비중을 좀 크게 늘리고 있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현재 주가는 바닥에서 한번 큰 상승을 보인 뒤 다시 이렇게 하락이 나왔어요. 이 언덕 구간, 이 언덕 구간은 개인들이 절대 만들 수 없습니다. 세력의 매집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다산네트웍스의 차트를 보면 이런 매집봉, 매집봉 역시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하지만 매도세는 전혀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만큼 매집 세력들은 꾸준히 이 저점에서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당장 큰 슈팅이 바로 나오는지는 알 수 없지만 이런 언덕을 한 두 번 정도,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더 만들고 아주 큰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많이 있어요. 현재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인질 석방 일시 교전 중지, 협상 타결도 임박했다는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이스라엘 하마스 또한 이제 전쟁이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어가는 만큼 재건, 재건 테마들의 모멘텀을 무시할 수는 없는 상황이에요. 국내 시장은 최근 한 달 이상 굉장히 하락세가 짙었죠. 그러다 보니 육 일에, 육 일에 공매도를 금지했어요. 공매도 거래 금지 첫날 국내 증시가 코스피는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 코스닥은 칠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육 일 이후 지수는 다시 이렇게 조금의 조정이 나왔지만 양 지수가 이십일선의 지지를 받고 강한 반등에 나서고 있어요. 예전 코로나로 인해서 큰 하락을 보였을 당시에 그때도 공매도를 전면 금지했었죠. 이후 양 시장은 아주 큰 폭의 상승이 나오면서 대시세장이 나왔습니다. 이번 또한 충분히 큰 반등이 형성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락이 컸던 이 매집이 이루어진 종목들은 강한 반등이 나올 텐데 현 자리에서의 이 매수가 굉장히 매력적이라는 거죠. 주가는 이렇게 하락만은 하지 않습니다. 하락 이후 횡보가 나오고 다시 강한 반등이 이어지는 만큼 이 재건 테마인 다산네트웍스는 반등장에서 재건 테마 수혜를 받는다면 단기간에 전 고점인 칠천 원까지는 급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어요. 현재 보유자분들은 상승분을 좀 다 반납하고 주가가 다시 삼천 원대까지 진입을 하다 보니까 현 자리에서 그냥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는 어디서 해야 되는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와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다산네트웍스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무료로, 즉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토대로 하나하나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다산 네트웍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과 추가 매수 타점, 가장 중요한 주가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가 있고요. 다산 네트웍스에 대한 향후 기업 가치 부분이랑 앞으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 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들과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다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다산 네트웍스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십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